안녕하세요. 한국난청인교육협회 서울대표 강사이자 초등학교 삼 학년 난청 아들을 둔 엄마 유자경입니다. 조기 발견, 조기 청각 보조기기 착용과 재활로 인해 많이 개선되었지만 여전히 어렵습니다. 난청 학생들에게 맞춤형 교육을 제공하기 위해 개별적 필요를 평가해 교육 목표를 세우고 계획을 수립하는 개별화 교육협의회가 있는데요. 현재는 학교에서 이 협의회의 취지와 의도를 부모에게 제대로 설명하지 않을 뿐 아니라 협의회 자체도 원활하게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취지와 목적 설명의 부재로 부모가 참여 필요성을 느끼지 못하거나 형식적으로 참여하게 됩니다. 또한 취지를 알고 참여를 했더라도 부모는 자녀의 난청 상태를 객관적으로 설명하는데 어려움을 겪고 학습 필요를 어떻게 전달해야 하는지 모르는 경우가 많아 효과적으로 논의가 이루어지지 않을 수 있어요. 저 또한 아이가 입학하는 시기에 개별화 회의에 대해 무지했고 서면으로 사인만 하면 되는구나, 다들 그렇게 하시는 줄 알았어요. 그런데 나중에 일 년에 딱 두 번 교장, 교감 선생님, 특수교사, 담임 선생님, 그리고 학부모가 한자리에 만나 내 아이에 대해 교육 목표를 세울 수 있는 귀한 시간이라는 걸 알고 속상했었던 경험이 있습니다. 개별화 교육협의회라는 작은 지점을 문제로 삼아서 난청 학생 부모의 준비 부담을 해소하는 방법을 찾아가는 샘여림팀의 움직임이 난청 자녀 부모들에게는 꼭 필요했어서 정말 잘 만들어가길 응원하고 있습니다. 개별화 교육협회 사전준비 부담을 해소하는 난청 아동 부모 코칭 서비스 아이 속에서 학교 소리 동행을 고안한 샘여림팀의 발표를 만나보실까요?
난청아동 부모의 개별화교육 협의 사전준비 부담을 해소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샘여림팀의 발표자 차유인입니다. 여러분, 제가 중요한 이야기를 하나 할 건데요. 아니면 이렇게 약 삼 초간의 짧은 시간이었지만 소리의 불분명함으로 인해 의아함과 의, 의아함을 느끼셨을 겁니다. 만약 매일 이렇게 생활한다면 어떨까요? 초등학교에 입학하는 난청아동은 매일 이러한 상황을 마주하고 있습니다. 수업 시간, 모둠 활동, 친구가 뒤에서 부르는 상황, 그리고 넓은 강당의 공간에서 말이죠. 그래서 이 난청 아동들이 잘 적응하고 생활하기 위해서는 이들이 잘 들을 수 있는 교실 상황을 조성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러한 환경을 조성하는 것을 논의하는 자리가 바로 개별화교육협의회입니다. 개별화교육협의는 난청 아동을 비롯해 학습에 어려움을 겪는 아이를 위한 회의입니다. 이 회의에는 학부모, 특수교사, 담임교사 등이 참석하고 아동의 개별화 교육, 개별적인 교육 계획을 수립하는 교과학습 지원과 그 외의 포괄적인 지원을 논의하는 생활 지원에 대해 이야기를 합니다. 여기 이러한 교실 환경이 잘 조성되어서 난청 아동이 잘 듣는 사례와 잘 듣지 않는 사례가 있습니다. 이 두 사례의 차이는 무엇일까요? 이 사례의 차이는 바로 부모의 사전준비 단계에서 비롯되었습니다. 난청아동 부모 A씨는 개별화교육협의 이전에 아이를 소개하는 자료를 준비해 실제 협의에서 아이에게 필요한 기기를 요청할 수 있었습니다. 반면 난청아동 부모 B씨는 그 이전에 자료를 미처 준비하지 못했고 실제 협의에서도 필요한 내용을 요청하지 못했습니다. 이렇듯 부모의 사전 단계는 개별화교육 협의 이전에 반드시 이루어지는 매우 중요한 단계입니다. 이 사전준비 단계에서 부모는 학교에서 요청하는 사전조사서를 작성하고 또는 이를, 보, 이를 보충하는 소개 자료를 준비합니다. 그러나 문제는 이 사전준비 단계에서 부모가 어려움을 느낀다는 점인데요. 그 이유는 총 두 가지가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사전조사서의 양식이 난청 학생의 특성을 담아내는데 한계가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여기 살펴, 실제 조사서를 살펴보면 식사 방법, 대소변 처리 등 발달장애 아동의 특성만을 특화해서 담아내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부모가 이를 보완하는 소개 자료를 준비하고자 할 때 난청 아동의 청력 검사지에 적혀 있는 어음 명료도와 같은 이런 전문적인 용어를 설명하는 데 어려움을 겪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생각했습니다. 난청아동 부모가 이런 사전 준비 단계를 잘 할 수 있도록 기준을 세우고 가이드를 제공하자라고 말이죠. 이런 생각에서 비롯한 저희의 솔루션, 템플릿과 가이드북으로 구성한 학교소리 동행입니다.
학교 소리 동행은 피디에프 형식의 가이드북과 워드 형태의 템플릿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부모는 가이드북을 참고해 스스로 템플릿을 작성할 수 있습니다. 실제 문항을 예로 들어 설명해 볼까요? 아동의 소통 방식에 대한 문항이 지금 나와 있습니다. 가이드북에는 지금 A, B, C 세 가지 사례가 소개되어 있는데요. 부모는 이 중에서 아동에 해당하는 사례를 골라 템플릿의 빈칸을 채울 수 있습니다. 이 템플릿의 빈칸에는 아동의 이름, 장애 공개 여부 등을 태, 그 장애 여, 장애 공개 여부 등을 채워 자기 자신의 아동에 맞는 자료를 완성할 수 있습니다. 저희 학교 소리 동행은 총 세 가지 장점을 지니는데요. 첫째로 직관적인 용어를 사용해 부모가 쉽게 이해하고 실제 아동의 정보를 작성할 수 있게 합니다. 두 번째로 학교 현장 적용 가능성을 검증했다는 점입니다. 개별화교육협의회의 또 다른 이해관계자인 교사도 쉽게 읽고 교육 현장에 적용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다섯 가지의 핵심 카테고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청력 수준, 언어 수준, 학습 지원, 의사소통 방식, 그리고 상황별 대처 방법이요. 이러한 다섯 가지 핵심 카테고리는 논문과 자문을 바탕으로 검증을 완료했습니다. 먼저 특수교육 분야의 여러 논문과 기기와 관련된 참고를, 자료를 참고했고, 여러 이해관계자들을 비롯해 언어치료 분야의, 언어치료 분야의 장재진 소장님과 특수교육 삼십육 년 경력의 정서인 선생님의 검증을 완료했습니다. 화면, 화면의 큐알코드를 통해 이런 다섯 가지 카테고리로 구성된 템플릿과 가이드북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저희는 이중 난청 아동에게 딱 맞춰서 만들어진 문항 두 가지를 소개하고자 합니다. 먼저 첫 번째로 자리 배치인데요. 난청 아동이 자, 각 자리에서 거리에 따라 어떻게 들, 소리를 듣는지를 이런 사진과 설명을 통해 전달하고 있습니다. 더불어 희망하는 자리를 표시해 학습을 지원할 뿐만 아니라 이러한 요청을 근거, 이, 이러한 요청에 대한 근거 자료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또한 두 번째는 착용기기 정보에 대한 내용인데요. 교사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인공와우와 보청기에 대해 잘 알지 못합니다. 그래서 기기를 처음 듣는 사람들도 이해할 수 있도록 사진과 직관적인 용어를 사용해 기기를 설명하고 더불어 기기가 어떤 상황에 취약한지 어떤 조치가 필요한지를 서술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체계성과 전문성을 갖춘 학교소리 동행은 총 오 차, 오 개월의 기간, 사 차의 엠브이피 테스트, 약 백삼십일 회의 세부 내용 수정을 거쳤습니다. 먼저 처음 초기 솔루션을 개발했, 개발한 이후에는 총 삼 차의 단계를 거쳐 솔루션의 형태와 내용을 개선했고요. 파일럿 테스트에서는 이게 실제로 현장에서 잘 사용되고 있는지 활용도를 검증했으며 사 차에서는 가이드북을 추가해 이를 검증했습니다. 처음에 학교소리 동행의 진행 방식은 반드시 팀원이, 팀원의 참여가 필수적이었습니다. 난청 아동에게 맞춰진 설문조사를 바탕으로 저희 팀원들이 아이 소개서를 작성했고, 그 이후에 부모님의, 부모님의 소, 부모님에게 소개 자료를 전달했습니다. 추가로 사전 사후의 변화를 측정하기 위해 인터뷰도 진행했습니다. 이러한 단계를 바탕으로 저희는 일 차 엠브이피 테스트를 진행했는데요. 저희는 일 차에서 난청에 특화된 자료에 대한 부모님들의 반응을 확인하고자 했습니다. 이 서비스를 활용하신 부모님들의 반응을 확인한 결과 실제 청력 수준에 대한 세세한 문항이 있어서 좋았다와 같은 긍정적인 반응을 받을 수 있었고, 그리고 설-, 만족도 설문조사 결과 높은 점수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 저희가 일 차 엠브이피 테스트를 진행하며 몇 가지 인사이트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청력과 언어 수준에 있어서 소리를 잘, 잘 듣지 못하고 언어 수준이, 언어 발달이 낮은 아동부터 비장애 아동과 비슷한 수준의 아동이 굉장히 큰 편차가 발생한다는 점을요. 반면에 학습 지원에서는 유사한 답변이 나오는 것이 많았습니다. 희망하는 자리 배치로 어디를 원하냐라는 질문에 대해 이 분단 두 번째 자리를 답한 부모 비율이 칠십오 퍼센트로 굉장히 높은 비율을 차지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답변의 편차가 큰, 큰 문항에 대해서 청력과 언어 수준을 묻는 객관식 문항을 구비했고, 유사한 답변이 많았던 문항에 대해서는 공통적인 답변을 시각화하고 설명을 추가했습니다. 이렇게 수정한 사항에 대해서 다시금 부모님들께 의견을 구했는데요. 이때에도 부모님들께서 각 자리마다 어느 정도 들리는지 시각화한 내용이 좋다와 같은 의견을 보내주셨습니다. 이때 부모님들께서 아, 자료는 너무 좋은데 교사분들이 어떻게 읽을지 모르겠어요 와 같은 우려를 표현하셨고, 이를 해결하기 위해 저희는 담임교사, 특수교사 열여섯 명을 대상으로 인터뷰를 진행했습니다. 이 인터뷰를 통해 저희는 학교 현장 적용 가능성을 검토해 교사가 현장에서 지원하기 어려운 사항을 확인하고 이를 수정했습니다. 이렇게 다시 수정한 내용을 바탕으로 저희는 삼 차 엠브이피 테스트를 진행했는데요. 먼저 이, 미취학과 일 학년 학부모의 참여가 늘어 더 넓은 사용자층에서의 수요를 확인할 수 있었고, 부모가 구체적으로 요청하는 것이 가능해짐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저희 안에서 남아있는 의문이 하나 있었습니다. 저희의 자료가 실제 현장에서 잘 사용될 수 있을까와 같은 활용성에 대한 부분이었습니다. 그래서 모의로 개별화 교육 협의를 진행하는 파일럿 테스트를 기획했는데요. 이때에는 학부모, 일반교사, 특수교사 한 분 각각 한 분께서 참여해 실제 현장을 재현해 주셨습니다. 파일럿 결과 저희, 저희의 자료를 통해 아동에 대한 이해를 바탕으로 협의해서 부모가 진정으로 원하는 바를 논의할 수 있음을 확인했습니다. 저희는 이에 그치지 않고 지속 가능성에 대한 고민을 시작했는데요. 기존의 서비스로 진행되는 형태를 학부모가 스스로 작성할 수 있는 형태로의 변환을 꾀했습니다. 기존의 설문 문항인 귀걸이형이라고 입력되어 있는 정보와 소개 자료의 한 문장으로 출력되는 정보를 일 대일로 대응하여 설문 문항을 가이드북으로, 소개 자료를 템플릿으로 전환했습니다. 이렇게 변환된 형태를 바탕으로 사 차 엠브이피 테스트를 진행했는데요. 이에 대해서 작성이 이전보다 수월함을 확인할 수 있었고 기존에 삼 일 정도 걸리던 준비 시간을 한 시간으로 줄일 수 있음을 확인했습니다. 부모 스물일곱 명, 솔루션 수정 백삼십일 회, 이해관계자 백이십칠 명, 이러한 만남을 통해 저희는 최종적으로 템플릿과 가이드북이라는 최종적인 형태를 만들어낼 수 있었습니다. 저희 학교 소리 동행의 기대 효과는 다음과 같습니다. 개별화 교육 협의를 사전에 준비하는 가이드라인을 부모에게 제시해 부모의 고민과 준비 시간을 감소하고 더불어 교사의 난청 및 아이에 대한 이해도를 증진시키며 궁극적으로는 난청 아동이 학교 생활에 성공적으로 적응하는 것을 돕습니다. 저희는 현재 솔루션의 홍보와 협업을 논의를 진행 중, 진행 중인데요. 학부모 단체와 복지기관, 특수교육지원청과의 논의를 지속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복지기관, 난, 어, 난청과 관련된 삼성소리샘 복지관과 청운복지관에서는 저희의 솔루션을 활용한 프로그램을 긍정적으로 검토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저희의 단기적인 목표는 지금, 현, 지금 현재, 현재의 솔루션을 엠브이피를 추가적으로 진행해 디벨롭을 진행하고 이를 실제 현장에서 검증할 수 있도록 기관에서 이관과 추가적으로 확산하는 방안을 모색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장기적으로는 저희가 난청 아동을 비롯한 장애 아동을 위한 포용적인 통합교육 현장을 조성하는 솔루션으로 확장하고자 합니다. 이렇게 저희 솔루션 학교소리 동행은 난청아동 부모의 부담을 조금이나마 해소하고 난청 학생이 다른 학생들과 동등하게 학습할 수 있는 환경을 향해 한 걸음 더 나아가고자 합니다. 저희의 여정에 함께해 주세요. 감사합니다.